네, 안녕하세요. 한화오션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한화오션의 주가 장중에 37,000원대를 기록하고 있는데 어제도 39,350원이 저항이 되었었고 오늘도 저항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저 한화오션 매도를 해야 될까요? 이런 질문들을 하실 것 같은데, 자, 한화오션은 다시 주가 급등할 거예요. 그죠? 왜 급등하는지 그 이유를 말씀을 드릴 건데, 우선 우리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될 거는 지금 한화오션이 도대체 왜 39,350원이 저항이 되고 있느냐 라는 것과, 그러면 왜 급등이 나오느냐, 이 근거들이거든요. 그 이유들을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거니까 천천히 천천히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은 한화오션 관련해서 올라가는 이유가 어디에 있죠? 바로 미국의 해군함정에 대한 MRO 수주 사업이죠. 이게 얼마만큼 중요한 사업이고 장기적으로 멀리 보고 진행하는 사업이냐면, 지난 연말이었나 올 초였나 이때쯤에 울산에 실제로 해군의 미국 해군 장성이 울산에 와서 한국 조선 기업들이 보고 경악을 했어요. 한국의 조선 정말 대단하다. 조선 기업들 정말 대단하다. 어떻게 이런 생산 시설을 갖추고 있느냐. 근로자들의 이런 기술력도 너무 뛰어나고 기업들도 너무나 뛰어나다. 지금 우리 미군은 해군이 너무 열악하다. 함정을 제대로 수리하지 못하고 새롭게 배를 만들지 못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예요? 미국 내에 이 조선업이 완전히 퇴보를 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핵심은 미국의 법안으로 인해서 미국이 아닌 다른 국가에서 미군의 해군 함정을 만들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청을 한 거죠. 그래서 해군의 장성이 먼저 요청을 한 거예요. 한국 너네가 와서 좀 만들어주면 안 될까? 이거 해주면은 우리가 너네한테 이 함정 수리 이런 거 내가 맡길게. 근데 이게 또 수십조 사업이거든요. 그거를 한화오션이 하는 거예요. 즉 한화오션이 이 MRO를 수주하는, 그죠? 함정의 MRO 사업을 수주하는 내용은 이번 단발성이 아니라 장기적인 계약이 계속해서 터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노후된 미국의 함정이 굉장히 많습니다. 심지어 잠수함조차도 못 만드는 열악한 환경이라서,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미국에게 해군이 얼마나 중요한가. 결국은 미국의 이런 세계 패권은 해상을 얼마만큼 장악하고 있는가, 거기에서 나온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걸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트럼프이기 때문에 당장 어떻게 말했죠? 한국에 전화해서 우리 조선업부터 빨리 협력하자 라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주가가 고작 이만큼 오른 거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자, 재료는 너무 충분하죠. 왜? 재료가 뭐예요? 재료라는 거는 주가가 일봉상 어떤 저항이 되고 어떤 안 좋은 추세에 놓여져 있을 때 그걸 한 번에 바꿔준단 말이에요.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예를 들자면은 주가가 올라가고 있어. 잘 올라가고 있는데 갑자기 주가가 올라가다가 급락이 나와. 이때도 보통 어떤 경우가 있죠? 이때도 보통은 재료가 소멸했다. 재료의 변화가 있을 때요. 그런데 주가가 하물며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데 좋은 재료가 나왔어. 역대급 재료가 나왔어. 그런데도 주가는 항상 이 안에서 상승하다가 떨어지고 상승하다가 떨어지고 그러다가 재료 터지면서 이제 좀 올라가려고 하는데 여기서 계속 눌림을 주는 거야. 재료는 이제 막 터졌는데. 그럼 이런 자리들을 우린 보통 뭐라고 합니까? 매수 급소라고 하죠. 좋은 재료가 나왔고 역대급 재료가 나왔는데 못 간다? 이거는 기회인 거예요. 딱 봤더니 한화오션 어떤 상황이에요? 딱 보니까 박스권 만들다가 이제 막 올라왔어요. 맞죠? 이 매물대를 소화하고 좀 올라왔단 말이에요. 거래대금이 증명한단 말이에요. 나 이 매물대를 소화하고 싶어. 근데 여기만 소화할 게 아니라 떡하니 기다리고 있는 매물대가 또 기다리고 있어요. 즉 지금 여기서 못 올라가는 이유는 재료나 앞으로의 상황이 아니라 당장 쌓여져 있던 이 매물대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 물량들이 지금 오랜만에 올라온 주가를 보면서 매도를 하는 기존 주주분들이 있기 때문에 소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다. 그래서 한화오션은 앞으로 정말 크게 올라갈 건데 우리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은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죠. 바로 문자 남기신 분들에게 이 주식 공략하는 방법인데요. 자, 문자를 남기셨을 때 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도움을 드리고 있고 실제로 어떤 도움을 드렸었는지 눈앞에서 모두 보여드리고 한화오션에 대한 핵심 분석 정리해드릴게요. 지금 영상 시청하신 분들에게 제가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니란 걸 딱 1분, 딱 1분 동안 모두 말씀을 드리고 분석해드리던 종목마저 핵심 정리해드릴게요. 작년 10월, 11월 정말 힘들었던 현대로템의 주가 바닥을 찍고 있던 순간인데 그 누구도 매수 타점이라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결국 68,000원까지 올랐죠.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11월 21일 현대로템에 대해서 정확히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언제 잡아야 될까요? 이런 고점일까요? 아니죠. 당연히 이런 저점이죠. 월봉상으로 봤을 때 올라가고 있는 주식이 확실합니다. 그래서 현대로템 만약 추가 매수를 한다라고 했을 때 지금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왜? 이렇게 올라갈 거니까. 이만큼만 올라도 수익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올라줘도 여러분들 수익이 60% 50%입니다. 매집이었다 그랬죠? 매집이 끝나고 올라가기 시작하면 당연히 신고가 만들 겁니다. 자, 이렇게 신고가 만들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모두의 예상을 깨고 현대로템의 주가는 신고가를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제게 문자 남기셨던 분들은 이 현대로템 정말 크게 수익 봤어요. 010-4469-6279 이 번호 저장 한번 해주시고요. 제가 방송해드리는 종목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급등 타점이 왔을 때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4469-6279 이 번호로 종목명 저한테 문자를 보내놓으시면 단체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참고로 저는 절대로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를 드리지 않습니다.
반드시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펩트론 잘 가던 주식이 7월, 8월, 9월 이렇게 오랫동안 떨어지고 있을 때 갑작스럽게 10% 급락한 날이 있어요. 9월 25일인데 펩트론이란 이 주식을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순간에서 10%나 떨어지니 얼마나 걱정이 되셨겠어요. 그리고 저는 이날도 여러분에게 펩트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9월 25일 영상이죠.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면 조정을 받으면서 마무리가 됐는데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 주식은 신고가 뚫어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펩트론의 주가가 그 뒤로 저점을 깨지 않고 신고가 10만 4,500원까지 만들어 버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영상 보시고 4469-6279 여기로 종목명 보내셨던 분들은 펩트론 제가 수익 시원하게 보여드렸습니다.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딱 한 번 용기 내셔서 제 방송 종목 잘 보고 있어요, 종목명 저한테 보내시면은 주가 반등 타점 제가 확실하게 보내드릴 거예요. 11월 1일 네이처셀의 주가가 정말 어처구니 없는 소식으로 장중에 29%까지 급락을 했었던 날인데요. 11월 1일 강한 급락이 나왔던 네이처셀, 이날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우선은 네이처셀의 주가 26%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일단 여러분들 영상 제발 오늘은 끝까지 보세요. 기회입니다. 누군가에겐 이 하락이 굉장히 끔찍하고 어려운 상황일 수 있어요. 하지만 제 영상을 보시면 그 위기가 기회로 바뀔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역시나 영상 보시고 문자 남기셨던 분들은 네이처셀 급락을 위기로 수익으로 가져가셨단 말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방송으로도 올라갈 겁니다, 타점입니다 라고도 전해드리지만 실시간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단체 문자 보내드려서 지금입니다. 지금은 팔아야 합니다. 정확하게 말씀을 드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저는 단체 문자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타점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유한양행의 9월 19일은 정확하게 급등이 나오기 직전의 날인데요. 9월 19일 주가가 이렇게 눌려있을 때 유한양행 저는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재료까지 존재한단 말이죠. 자, 이 모든 게 지금 가져져 있는 게 유한양행이에요. 주가가 이렇게 조정을 받을 때 세력이 한번 담았다가 눌러주고 이런 가격들은 21선 안 깰 거니까 이런 자리에서 담아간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주가가 다음 거래일에 초급등이 나왔었는데요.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소통방 안에서 유한양행, 자, 유한양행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유한양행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제가 유한양행에 대해서 브리핑한 것들이 여럿 남아있는데, 자, 9월 19일 상남이의 다음 적토마 종목은 유한양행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죠. 이 적토마 종목, 지금은 경주마 종목이라 불리고 있는데 이 종목들은 제가 단체 문자도 보내드리지만 우리 텔레그램방 안에서도 이렇게 소통을 하고 있어요.
자세하게 방송해 드릴 거지만 방송해 드리기 전에 먼저 타점을 알려드리죠. 텔레그램방 그리고 문자로 여러분에게 먼저 이 타점을 제가 방송해 드리는 종목의 타점을 먼저 알려드리고 방송을 하는 거죠. 자, 보시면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참고로 이 텔레그램방 역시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우리 상남이 소통방은 설명란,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눌러서 입장을 요청한 다음에 제 연락처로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텔레그램 닉네임을 보내면 요청하신 닉네임과 문자로 보내신 닉네임 일치하는 것을 제가 확인을 하고 곧바로 승인을 해드릴 거예요. 참고로 영상 보시면은 이렇게 소통방 링크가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샤페론의 주가가 11월 8일 정말 큰 급등이 나왔는데 고가를 보니까 29%죠. 상한가를 찍었다가 나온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이틀 연속 하락을 하고 있었어요. 그동안 너무 답답했던 주가 상황이거든요. 그 누구도 이 샤페론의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거라 예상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 올랐으니까 그렇지 여기까지만 보면 이러다가 떨어지는 게 아닌가 라는 불안감이 있을 때 정확히 이날 11월 7일 샤페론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하나의 각이 생겨요. 그죠? 추세 각이. 고점도 마찬가지고 그 하단부에 딱 온 거예요. 여기는 지금 자를 자리가 아니라는 거지. 그럼 뭐예요? 여기가 매수 타점이자 여기가 반등이 시작될 수 있는 자리다. 반등이 라고 말씀을 드렸고 정말로 주가가 초급등이 나와버렸어요. 이렇게 말이죠. 자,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제가 방송해드리는 종목들의 타점 단체 문자 보내드릴 거고요. 문자보다 텔레그램 편하신 분들은 텔레그램방 입장 요청하시면 제가 바로 승인해드릴 거예요. 문자가 편하신 분들은 종목명 저한테 보내셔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단체 문자 확인하시고요. 저는 실시간 소통방 들어가고 싶어요 라고 하신 분들은 우리 영상 설명란에 링크 눌러서 텔레그램에 입장 요청하시고 그 다음 제 연락처 44696279 여기로 여러분 사용하시는 닉네임만 보내시면 곧바로 승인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분석해드린 종목 마저 핵심 분석해드릴게요. 한화오션 영상 지금까지 보셨는데 제가 중요한 분석 해드려야겠죠. 바로 월봉에 있습니다. 우선 월봉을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거 아셔야 돼요. 한화오션이 앞으로 이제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이유, 그 이유, 이거를 알기 위해서는 기본 원리를 좀 아셔야 되는데요. 어떤 원리냐? 굉장히 간단합니다. 일단은 주가라는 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하죠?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수요가 필요합니다. 즉 매수죠. 매수세죠. 반대로 주가가 하락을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 공급이 필요해요. 우리는 이걸 매도세라고 부릅니다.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주가가 상승하고 하락한다. 즉 주가는 수요와 공급의 논리로 펼쳐진다. 그런데 한화오션 월봉을 보니까 주가가 오랫동안 떨어져 왔던 상황. 첫 번째는 이겁니다. 첫 번째, 주가가 굉장히 저렴해져 있다. 저렴해져 있다. 그동안 정말 많이 빠졌으니까요. 그리고 여기에 이어서 주가가 정말 오랫동안 빠져 있었는데 바닥에서 얼마나 버텼죠? 2017년도, 2024년도 무려 수년 동안 바닥을 다졌다. 가격이 안정적인 구간이라는 거예요. 수년 동안 이 안에서 움직이고 있었으니 딱히 안 좋은 일이 없다면 굳이 빠질 일이 없겠죠. 그런데 하물며 핵심 들어가죠. 트럼프가 당선이 확실시 되자마자 가장 먼저 전화했던 게 조선에 대한 이야기였고, 울산까지 와서 미군의 장성이 우리 조선업 좀 도와줘라고 했던 이런 재료들을 생각한다면 빠질 일이 아니라 오히려 저렴하고, 자, 빠질 만큼 많이 빠졌어요. 저렴하고 안정적인 주가를 다진 상황에서 재료로 인해서 주가가 큰 급등이 나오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한화오션 지금 마지막으로 체크해야 될 부분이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지금 박스권을 만들고 있다라는 거군요. 보이시죠? 거래량은 계속 급증을 하는데 여전히 한화오션의 주가는 이 박스권에 갇혀 있다. 이런 걸 우린 보통 두 글자 매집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한화오션의 주가가 결국에는 10만원 부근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 영상을 보시고 함께 공략 원하시는 분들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잊지 마시고요. 제 번호 기억하시죠? 제 연락처 010-4469-6279 이 번호 저장 한번 해주시면서 저는 단체 문자가 편합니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한화오션 10만원까지 가는 거 함께 공략하기 위해서 종목명 한화오션 남겨주시고요. 저는 단체 문자도 좋지만 텔레그램 소통방이 좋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영상에 설명란에 링크가 있을 거예요. 설명란에 링크가 있을 건데 그 링크를 눌러서 텔레그램에 입장을 요청하시고요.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텔레그램 닉네임을, 자, 닉네임을 제게 보내셔서 문자를 보내셔서 입장 승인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한화오션 영상 오늘 여기서 마치고요. 앞으로 정말 좋은 흐름이 시작이 될 거니까 오늘 이렇게 좀 윗꼬리 달리고 변동성 크게 나타나고 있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네, 영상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